안녕하세요, 캠핑아쉬레입니다. 이번에도 캠핑아쉬레가 새로운 세미 캠핑카 영상으로 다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이번 캠핑카는 스타리아로 제작된 캠핑카인데요. 저희가 저번에도 스타리아로 캠핑카를 제작해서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죠. 이번 캠핑카는 그때 올렸던 스타리아 투어러 모델이 아닌 스타리아 라운지 모델로 제작된 차량입니다. 그때도 스타리아 투어러 모델을 구 인승에서 사 인승으로 구조 변경하여 제작해드렸다면, 이번엔 스타리아 라운지 모델을 구 인승에서 사 인승으로 구조 변경하여 제작해드렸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차량 외형 보시면서 자세한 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대 스타리아 라운지 구 인승 모델로 제작된 차량입니다. 사 인승으로 구조 변경이 되었습니다. 확실히 라운지 모델이 고급형이라 그런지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투어러와는 좀 더 다른, 좀 더 고급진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실내의 전체적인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캠핑아쉬레 특유의 깔끔한 느낌은 그대로 살리고 고객님의 요구를 적극 반영한 것이 특징인데요. 그 특징이 무엇인지 자세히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운전석 쪽 벽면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운전석 쪽 벽면에는 십이 볼트 시거 포트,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 한 개, 그리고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 한 곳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벽장을 한번 보실 텐데요. 뒤쪽에 보시면은 스피커가 이렇게 크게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데, 이 고객님께서 차량을 구매하실 때 보스 오디오 옵션을 넣으셨습니다. 보스의 스피커를 살리고 싶으시다고 말씀을 하셔서 뒤쪽에다가 이렇게 스피커를 살려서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스피커를 장착한 것 뿐만 아니라 이 스피커를 장착하고 나서 뒤에 스피커 박스까지 제작하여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이 스피커 박스를 제작해서 설치하면 스피커가 울리지 않고 앞으로 똑바로 소리가 날 수 있게끔 도와줍니다. 스피커 옆에는 문을 닫아줄 수 있는 고무나무 사이드 수납장이 있습니다. 양쪽으로 열리고요. 이렇게 안쪽으로 보시면 이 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고무나무 사이드 수납장입니다. 다음으로 배전판을 보시겠습니다. 배전판은 칠 채널 터치식 배전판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메인 스위치는 터치식이 아닌 버튼식으로 이렇게 눌러서 껐다가 켰다가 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배전판 주위에는 유에스비 포트 한 개, 그리고 십이 볼트 시거 포트 세 개가 있고요. 그리고 배터리 적산계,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까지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배전판이 있는 곳은 안쪽으로 약 이 센티미터 정도 들어가 있는데요. 이렇게 배전판을 안쪽으로 집어넣은 이유는 취침 시에 고객님께서 배전판에 있는 스위치 같은 것을 잘못 누르지 않도록 이렇게 안쪽으로 좀 집어넣었습니다.
다음으로 조수석 쪽 벽면을 보시겠습니다. 조수석 쪽 벽면은 침상 공간을 넓게 쓰시기 위해서 벽장은 따로 안 하셨고요. 그냥 순정에 있는 이 컵홀더나 이런 것들 그대로 남겨두었고, 그리고 저희가 작업을 해드린 거는 뒤쪽에 있는 십이 볼트 시거포트 한 개를 설치해 드렸습니다. 다음으로 침상을 보시겠습니다. 침상은 크게 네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먼저 왼쪽 공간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왼쪽 공간의 뒤쪽을 열어보면 원래는 배터리함인데요. 이 뒤쪽에 배터리함에 남는 공간을 이렇게 알뜰하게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시기 위해 이 작은 공간을 이렇게 고객님께서 분리를 요청하셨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작은 수납 공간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위를 열어보면 이렇게 각종 전기장치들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삼백 암페어 인산철 배터리, 그리고 이 점 오 킬로와트 순수 정형파 인버터, 그리고 에코파워팩 사십 암페어 주행 충전기 등이 있습니다. 전선은 허용 용량의 두 배 이상의 전선을 사용하였고, 그리고 각종 장치마다 차단기와 퓨즈 등을 사용하여 안전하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다음으로 침상의 가운데 공간을 보겠습니다. 침상의 가운데 공간도 수납 공간이긴 한데요. 이 뒤쪽에 보시면은 이 파란 손잡이가 있죠. 이 수납 공간은 동시에 서랍이기도 합니다. 먼저 여기를 잡고 이렇게 빼보면 이렇게 멀바우로 되어 있는 상판이 나오는데요. 이 상판을 먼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판은 굉장히 다양한 곳에 설치가 돼서 야외에서 테이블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상판을 먼저 드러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캠핑아쉬레에서 이 옵션을 많이 적용했었는데요. 이 다리가 이번에는 좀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쪽 뒤쪽에다가 벨크로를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얘를 떼고 테이블 다리를 펴줍니다. 테이블 다리를 이렇게 펴주었으면 이 테이블을 잡고 반대쪽 손으로 잡아서 이렇게 돌려주고요. 이렇게 가운데 서랍을 뺀 상태입니다. 원래는 이렇게 넣은 상태에서도 테이블을 설치할 수 있지만 이렇게 뺀 상태에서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 그만큼 확장성도 있다는 얘기니까. 테이블의 뒤쪽을 잡고 여기에 보이는 이 은색 고정장치에다가 앞에 있는 이 검은색 걸이를 걸어 갖고 밑으로 내려놔 주시면 야외에서 사용할 수 있는 멀바우 롱 테이블이 설치가 됩니다. 지금 여기 약간 이렇게 밑에 턱이 있어 갖고 약간 기울어져 보이는데, 원래는 이렇게 좀 평평한 평지에서 사용을 하시면은 이 테이블도 수평이 되게끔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조수석 쪽에도 아까 보신 것처럼 은색 고정장치가 있죠. 여기에다가 같은 방법으로 끼워서 넣어주시면 이렇게 조수석 쪽에서도 테이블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차에는 적용이 되어 있지 않지만 어닝이 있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닝도 조수석 쪽에 설치가 되잖아요. 어닝을 펴서 이 테이블과 함께 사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테이블 상판을 드러내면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오른쪽 공간을 보겠습니다. 오른쪽 공간은 긴 수납 공간입니다. 여기 위를 열고 이 뒤에도 이렇게 열립니다. 오른쪽 수납 공간은 침상의 전체 길이와 거의 맞먹는 정도의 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뒤로도 열리기 때문에 짐을 수납하기에 더 용이합니다. 다음으로 침상의 앞쪽을 보시겠습니다. 침상 앞쪽은 파워 테이블입니다. 여기 보이는 구멍을 잡고 들어 올려주시면 파워 테이블이 됩니다. 파워 테이블의 다리는 이 가운데 수납 공간 쪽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파워 테이블의 안정성은 뭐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죠? 와, 굉장히 튼튼합니다. 파워 테이블은 그냥 누른다고 해서 들어가지 않고요. 앞으로 이렇게 밀어 넣으셔야만 천천히 들어갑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상판이 조금 가볍기 때문에 잘 안 들어가죠. 이렇게 눌러줘야 이 정도로 천천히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워 테이블이 갑자기 확 주저앉는다거나 해서 사고가 발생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파워 테이블을 드러내면 파워 테이블 밑에 숨겨져 있는 수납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캠핑아쉬레에서는 원래 파워 테이블 밑에 수납 공간을 만들 때 여기를 나누지 않고 하나가 되는 그런 수납 공간을 만드는데요. 이번 파워 테이블 수납 공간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의 요청으로 가운데를 나눠 달라고 하셔가지고 가운데를 나눠서 수납 공간이 두 칸이 되게끔 만들어 드렸습니다. 다음으로 침상의 맨 앞쪽을 보시겠습니다. 침상의 맨 앞쪽에는 침상 확장판이 붙어 있습니다. 침상 확장판은 간단히 들어서 이렇게 침상을 확장시킬 수가 있고요. 기본 침상의 길이는 천오백칠십 밀리미터, 침상을 확장하고 난 뒤의 길이는 천팔백삼십 밀리미터로 상당히 길어지기 때문에 침상 확장판의 존재는 확실하다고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침상 확장판을 다시 내리실 때는 이렇게 살짝 들였다가 내려놓으시면 침상 확장판이 접힙니다. 다음으로 천장을 보겠습니다. 천장에는 터치형 엘이디 실내 원형등이 들어갔습니다. 이 원형등은 가운데 센서를 터치하면 켜지고 꺼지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꺼져 있는 상태에서 한번 터치하면 무드등이 되고, 무드등인 상태에서 한 번 더 터치하면 실내등이 됩니다. 실내등인 상태에서 센서 가운데를 꾹 누르고 있으면 어두워졌다가 다시 누르면 밝아졌다가 하면서 조도 조절이 됩니다.
다음으로 트렁크를 보겠습니다. 트렁크가 아니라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D필러에 부착되어 있는 어느 한 버튼인데요. 이 버튼은 이렇게 보이시죠? 트렁크가 열려있는 모습. 이, 이 버튼으로 트렁크를 전동으로 열거나 닫을 수가 있습니다. 먼저 지금 트렁크가 열려있는 상태인데요. 이 상태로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가 닫히고 있죠? 이 닫히고 있을 때 버튼을 한번 더 누르면 이렇게 누른 위치에서 트렁크가 멈춥니다. 그래서 트렁크를 원하는 만큼만 열어 놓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누르면 이번엔 닫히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열리게 되죠. 그냥 이렇게 열어 놨거나 아니면 닫혀 있는 상태에서 그냥 이 버튼을 한 번만 눌러 놓으면 알아서 끝까지 닫힙니다. 마찬가지로 반대도 되고요. 원래 저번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타리아 트렁크 이 버튼을 저 트렁크에다가 그냥 부착을 해드렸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은 안에서 트렁크를 열 수는 있지만 안에서 트렁크를 닫을 수는 없었어요. 이번에는 이 스위치를 D필러에다 장착을 해가지고 실내에서 트렁크를 열거나 닫을 수도 있도록, 둘 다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버튼을 위쪽에다가 옮겨서 달아드렸습니다. 다음으로 트렁크 등을 보겠습니다. 트렁크에는 터치식으로 되어 있는 트렁크 등 두 개가 있는데요. 이렇게 터치를 해서 끄거나 켤 수 있습니다. 켜져 있는 상태에서 길게 센서를 누르면 밝아졌다가 또 어두워졌다가 하면서 조도 조절이 됩니다. 다음으로 이 차에는 장착되어 있지 않은 옵션이지만 앞으로 스타리아에 어떻게 거치식 에어컨이 적용되는지를 한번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기존의 거치식 에어컨이 어떻게 설치되었는지, 스타렉스에 어떻게 설치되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 한 번씩 보고 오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스타리아에서 거치식 에어컨 어떻게 설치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리아의 쪽창은 스타렉스보다 훨씬 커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에어컨 거치대의 거치대 크기도 굉장히 커졌는데요. 거치대 크기가 커진 만큼 수납도 불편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캠핑아쉬레는 이렇게 에어컨 거치대를 접이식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러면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 밑쪽을 보시면 튀어나와 있는 부분 있죠? 여기를 쪽창의 레일에다가 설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거치대를 쪽창의 레일 밑쪽에다가 거치를 했는데요. 이렇게 거치를 밑쪽을 한 상태에서 이 접이식 이 밑쪽 판을 펴서 이렇게 밑쪽에 있는 부분을 당겨주신 상태에서 이 경첩을 완전히 펴서 그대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위쪽에 완전히 파졌다면 이제는 실내에서 완전한 고정을 해줄 차례입니다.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위쪽에 있는 검은 고정장치를 여기에다가 딱 고정을 시켜주도록 할 건데요. 먼저 여기에 보이시는 또 작은 검은 원 같은 게 이렇게 있어요. 여기를 여기에 맞도록, 여기에 있는 이 홈과 홈이 맞도록 이렇게 좀 당겨 주신 다음에, 그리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돌려서 이렇게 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위로 올려주시고 난 뒤에는 은색 너트를 조여주시면 고정이 되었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홈을 맞춰서 딱 빼주시고 그대로 돌려서 너트를 돌려 고정을 해주시면 거치대가 튼튼하게 고정이 됩니다. 에어컨이 설치가 된 실내의 모습입니다. 에어컨을 설치하는 법은 한 두어 번 정도 보여드린 적이 있으니까 가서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에어컨 선을 이 배전판 쪽에 있는 콘센트에다가 연결을 해놨고요. 에어컨을 사용을 하시려면 배전판에서 인버터를 켜주시고, 이렇게 에어컨을 사용할 수가 있는 불이 들어오면은 전원 버튼을 눌러서 에어컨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스타리아 라운지로 제작된 세미 캠핑카를 살펴봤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기도 하고 그렇다고 실용성이 없는 것도 아니었고 실용성도 굉장히 높았고요. 이런 고객님의 세세한 요구 하나하나까지 잘 반영이 된 캠핑카였던 것 같습니다. 이 캠핑카에 대해 궁금한 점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이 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캠핑아쉬레에 스타렉스 세미캠핑카 샘플카가 있습니다. 이 샘플카는 현재 고객님께 판매도 되고 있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에 대해 좀 더 알아보고 싶은 정보가 있다거나 아니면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이라면 이 영상을 먼저 보시고 캠핑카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보시고 난 뒤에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캠핑아쉬레였습니다. 감사합니다.